망해버린 애물단지 전원주택 모두 못 팔아서 난리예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전원주택 붐이 많이 일었습니다. 그래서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공기 좋고 물 맑고 쾌적하고 한가로운 시골 정취가 그리운 분들이 은퇴하고 유유자적 텃밭도 가꾸고 가족 친지 친구들 놀러오면 고기도 구워 먹고 산책도 하고 아주 낭만 넘치는 생활을 하기 위해 서울에서 멀지 않은 양평, 가평, 홍천 등으로 경치 좋고 물 맑은 곳으로 토지를 사서 주택을 멋들어지게 짓거나 업자들이 대량으로 지어놓은 전원주택 부지를 찾아다니며 신규로 분양을 받거나 몇 년 된 구축을 매입하기도 했죠. 하지만 처음에 내려가서 전원 생활을 할 때는 아주 조용하고 밤하늘에 별도 달도 보이고 풀벌레 소리, 새소리, 물소리 들으며 아주 만족하며 지내셨겠지만 그러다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지내보시면 시골 전원 생활이 아주 불편하다는 점을 깨닫게 되십니다. 뭐 하나 생활용품이라도 사려면 멀리 나가야 하고 또 주변에는 병원이나 의료시설이 없고 신축이라 해도 내 손 들여 계속 손보면서 살아야 하고 이러한 점들은 내가 좀 불편하더라도 다른 좋은 점들이 있으니 감수하고 산다고 하더라도 집값 떨어지는 것은 환장할 노릇일 겁니다. 자식한테 물려주어 대대손손 세컨하우스로 활용하게 하면 그나마 다행입니다만 몇 년 전 그렇게 인기 좋던 전원주택이 가격은 오르지 않고 오히려 이제는 애물단지가 되어버려 낮은 가격에도 팔리지도 않고 임대도 안 되고 나는 나이 들어 병원이 가까운 도시로 나와야 하고 편안해야 할 노년에 이런 답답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적한 시골마을 전원주택은 오도 이촌 혹은 사도 삼촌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이들 학교 보낼 일 없는 젊은 분들 중 재택근무가 가능한 분들과 시골에 일자리가 있는 분들은 추천드립니다. 그럼 시골 말고 어디로 가야 할까요? 아파트가 싫거나 단독주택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수도권 신도시 택지지구 내 중심 상권이 가까운 병원이 도보권에 있는 단독주택 부지를 구입하시어 집을 지으시거나 이미 지어진 집을 분양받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수도권 지역은 경기도 양주 옥정 신도시입니다. 서울에서 가깝고 의정부시와 남양주시, 그리고 포천시와 파주시, 그리고 고양시와 접해 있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저렴해서 실거주 혹은 투자처로 최적이라고 생각되며 양주시 인구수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으로 이십팔만 구천여 명으로 옥정신도시 인구수는 이천이십오 년 십만 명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나날이 늘어나는 젊은 층의 유입으로 인해 젊은 도시로 거듭나고 있는 양주 옥정신도시입니다. 옥정신도시는 기본 생활 인프라가 매우 훌륭한 도시입니다. 포천 구리간 고속도로 개통으로 서울 진입 사십 분이면 가능하고 제이 외곽순환 고속도로 개통으로 수도권 외곽 이동 시간이 매우 단축되었고 서울 도심을 관통하는 칠 호선 연장선, 옥정중앙역이 이천이십구 년 개통을 앞두고 있으며 덕정역, 삼성역, 수원역으로 이어지는 지티엑스 신호선이 공사 중에 있습니다. 옥정신도시로 이사를 오셔야만 할 충분한 이유가 되지 않습니까? 제가 살고 있는 젊은 신도시 옥정신도시로 이사오세요. 옥정 중심 상권이 가깝고 병원이 도보권에 위치한 가성비 좋은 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좋은내집 좋은내땅 부동산 공인중개사 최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